안녕하세요. 트로트 멜로디 태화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수강생 김지혜입니다.
<laughs>
<laughs> 아, 태화 씨. 옷이 이게 뭐예요? 커튼을 떼가지고 지금 입은 것 같아.
네, 오늘 제가 이렇게 그물을 한번 입고 나왔습니다.
응? 이거 바다에 던져야 될까봐, 이거.
<laughs> 고기 잡힐 듯.
<laughs> 어머, 요런 옷은 대체 어디서 판대요?
<laughs> 네, 저도 득템해가지고 여름에 시원하잖아요.
아우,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예쁘다.
정말요? 감사합니다. 선크림 안 바르면 이렇게 탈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줄대로.
<laughs> 그니까요.
<laughs> 자, 태화의 트롯 멜로디 오늘이 네 번째 시간이네요.
네, 오늘 네 번째 시간이네요.
와, 그래요.
제가 그런데 여태까지 CD 한 장을 안 드려가지고 선물로 CD를 가져왔는데.
네. 오, CD. 지난주에는 뭐 USB 선풍기를 주더니 이번에는 또 CD까지.
<laughs> 네.
이거 우리 한국 사회는 또 주고받는 give and take 사회인데 다음 주에는 내가 준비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아니에요. 김지혜 씨는 여태까지 수강을 너무 잘했기 때문에.
<laughs> 정말?
<laughs> 여기.
<laughs> 와! 아니, 태화 씨 1집이 이렇게 CD가 나왔는데 어머나, 얼굴 여기 옆에 가까이.
<laughs>
어머나, 얘 CD는 너무 도발적이야. 도발 태화.
실물이 낫죠?
이거 누가 이렇게 째려보라고 주문한 거예요?
<laughs>
더.
타이틀곡이 X 같은 사랑이다 보니까 이제 X 같은 사랑을 말하는 표정.
아, 그래요. 그런 표정.
네.
아, 뭐 씹은 표정 이런. 와, 멋지네요.
<laughs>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 느낌 있고. 우리 태화 씨가 뭐 살사? 살사인가 이게?
네네. 살사예요.
아우, 이게 진짜 하시는 거예요?
뮤직비디오, 네, 뮤직비디오 찍을 때는 바차타로 이렇게 했는데요.
네.
취미가 살사라서
우리 태화 씨 CD를 가지고 싶다. 그리고 태화가 궁금하다. 태화의 노래를 영원히 내 곁에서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강서FM 블로그나 팟빵 게시판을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네, 보내드릴 거죠?
신청해주세요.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네, 지금 바로 네, 따르릉 <laughs> 태화 씨 사인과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진 임박입니다. <laughs> 전화주세요.
자, 선물 감사해요.
네.
네. 자, 그렇다면 오늘 네 번째 시간 배워볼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오늘 배워볼 노래는요. 심수봉 선배님의 미워요 준비했습니다.
아하,
<laughs> 네.
이거. 네.
그거를 제가 오랜만에 듣고 싶기도 하고 심수봉 선배님 굉장히 존경하고 좋아하는데 그 히트곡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네.
그 중에서도 미워요 준비해봤는데 오늘 한번 제대로 포인트 배워볼게요.
그렇죠. 배워보고 싶어요.
<laughs> 네.
그 노래, 이 노래가 정말 오래됐다고 들었어요.
네, 제가 알기로는 1987년도.
헉! 그럼 내년이면 30년 됐네?
예. 네네.
그죠?
제가 태어나기도 전인데 <laughs> 그 심수봉 선배님은 좀 싱어송라이터라고 하죠.
와. 아,
그 작곡 작사도 다 하시고.
그렇죠. 노래까지 너무 다재다능하시죠?
맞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이기도 합니다.
자, 심수봉의 미워요. 태화의 버전으로 자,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예. 배워보기 전에 이게 감정이 중요하잖아요.
네. 또 감정 얘기한다. 딱 어떤 스토리가 나올지 또 오늘은.
<laughs> 그러니까 미워요를 부를 때 진짜 그러니까 김재 씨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누구를 생각해야 돼, 미워요? 미워요?
헤어져가지고.
나는 이제 결혼한 몸이니까 헤어졌다 막 이런 과거를 자꾸 들추면 우리 신랑이 쫑긋한 개사다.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아, <laughs> 아, 맞아, 맞아.
들켰어.
<laughs> 그니까요.
곤란해지는 질문은 네, 사양하겠어요.
네.
네.
<laughs> 남자친구나 뭐 연인이랑 헤어지고 이런 노래 부르잖아요. 막 감정에 복받쳐서 부르는 노래들.
미워요. 술 한잔 탁 해주고.
그쵸? 저는 예전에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친구들이랑 이렇게 노래방에 이렇게 쿨하게 갔어요. 그죠? 다 잊어버리자 이러면서 가가지고 막 노래하다가 놀다가 친구가 야, 너 그 노래 잘하잖아.
아,
뭐 조금만 사랑했다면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누가 불렀죠?
오현란.
오연난의 조금만 사랑했다면 한번 불러주세요.
예. 뭐 조금만 사랑했다면 우린 행복했을 텐데 이런 노래인데 그래 알았어 불러줄게 이러고 조금만 사랑했다면 우리 행복 이러면서 잠깐만 그래가지고 막 그날 막 파티를 망쳤던 적이 있는데 이런 노래도 만약에 헤어지고 보면 남자 남자 남자의 눈물이 미워요 <laughs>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거죠.
아, 기억난다, 기억나. 네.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막 이러면서. <laughs> 눈물이 미워. <laughs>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저는 오늘은 그냥 막 질질 짜지는 않고 그냥 적당히 미워요 그냥 요 정도로 할게요.
네. 미워. 정말 미워.
<laughs> 네.
그런데 못하는 노래가 뭐야 대체.
아닙니다.
트로트부터 발라드까지. 와.
노래를 워낙 좋아해서.
그래요. 나중에 댄스도 한번.
아, 진짜 제가 제일 못하는 게 댄스예요.
그래요. 아, 춤까지, 살사 춤까지 네, <laughs> 보는 시간을 가져봐야 되겠어요.
<laughs>
자, 그럼 심수봉의 미워요.
네, 한번 제가 가르쳐드릴게요.
네, 들어갑니다.
우선 처음 들어갈 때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해주세요. 주욱도오로오기라고 부르시면 돼요.
아, 죽도록이 아니에요?
죽도록
죽도록 아.
죽도록 사랑하면서 숨 쉬고.
죽도록 사랑하면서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
맞아요. 보고 싶단 말도 한마디 한마디 이렇게 떨어지세요.
한마디. 보고 싶단 말도 한마디
전하지 못한 채 세월은 자꾸 편해만 가는데 잊으려고 애를 써도 못 잊고.
애를 써도가 애를 써도
애를 써도 못 잊고.
자, 세월은 자꾸
술잔을 붙잡고 사랑의 노래를 붙잡고
사랑의 노래를 붙잡고. 아, 포인트네요.
남자 남자 남자. 다르게.
남자가 세 번 나오는데 느낌이 다 다른 거예요?
예.
남자, 남자,
남자의 눈물이 미워요. 이렇게.
네. 아, 남자를 부를수록 좀 더 진하게 강하게 불러줘요.
잘하시네요. 그럼요. 심수봉 선배님 여기서 눈물이 미워요 이렇게 워요 막 이렇게 꺾어주시는데
또 소를 불러야겠군. 미워. 아, 나는 왜 양만 나오지?
미워.
아, 내 소를 빨리 키워야지 집에서 정말. 아, 자, 우리 집에서 소는 아니고 토끼를 키우는 정말 토끼 같은 귀여운 제 딸을 오늘 데리고 왔거든요.
네, 봤어요.
네.
너무 귀여워요.
8살 초등학교 1학년 들어간 이화연 양인데 그 노래 부르는 걸 참 좋아해요.
이화연 양.
그래서 오늘 태화 씨한테 특훈으로 좀 배워볼까 하는데 잠깐 시간을 내주실 수 있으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자, 화연 양 앞으로 나오세요. 네, 환영합니다.
안녕.
자, 선생님한테 먼저 인사를 하고요.
안녕하세요.
등사초등학교의 1학년 3반 이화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태화 언니가 이모가 불러줬던 그 심수봉의 미워요 첫 구절만 조금 알려주실래요?
그럴게요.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이게 30년 된 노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얘기는 세대가 또 달라졌잖아요.
그렇죠.
아, 진짜 좋은 노래는 오랫동안 남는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트로트를 오늘 처음 배워보는데.
그니까.
네.
자, 죽도록을 아까 들어봤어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죽도록 사랑하면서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
죽도록 사랑하면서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
어머, 잘한다. 아니, 근데 김지혜 씨보다 진짜 훨씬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laughs> 보고 싶단 말도 한마디 전하지 못한 채.
<laughs>
보고 싶단 말도 한마디 전하지 못한 채.
용량이 초과됐어요.
아이고, <laughs> 귀여워.
<laughs>
자, <laughs> 아주 잘했어요.
<laughs> 아이고, 잘했어요.
자, 그래요. 우리 화연이 그래도 이왕 마이크 앞에 섰으니까 그 본인이 작사 작곡한 노래 이 자리를 빌어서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어요. 네.
와, 작곡 작사도 하는구나.
자, 한번 시작.
나나나나 에이 나나나나 어어 나나나나 에이 나나나나 어어.
와,
할머니 갈색 안경, 그 갈색 안경은 뭘까? 그 갈색 안경은 원래 내 얼굴 아니었을까? 그러면 생각한다. 그러면 머리 돌아. 그래서 머리 빙글빙글 어지러워 빙글. 그래 난 알겠어. 뭔지 알겠어. 뭔지 알겠다고 알겠다고. 아직 모르는 걸 깊이 생각해보면 기분 좋은 걸 난 알고 싶은 걸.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헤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헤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헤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헤이.
근데 언제 끝나니? 오! 이게 우리 이화연 작사 작곡의 노래예요. 네, 할머니 갈색 안경을 보고 연상하면서 네, 노래를 지었대요.
진짜. 네. 노래를 들어보니까 이렇게 마디가 다 있고 <laughs> 박자도 딱 그냥 끝난 줄 알았어.
네. 아, 그래?
제가 감히 우 이랬는데 끝난 게 아니었어요.
마디가 있어? 어.
박자 다 있어. 마음속으로.
아하.
와, 너무 멋져요. 아니,
오늘 특별 게스트 이화연 양 감사합니다.
아유, 예뻐.
네, 들어가 주세요. 네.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 우리 딸이지만 참
아니, 근데 김지혜 씨 닮아가지고 재능이 진짜 너무 있어요.
자랑스럽네요. 어떻게 작곡으로 키울까요? 작사가로 키울까요? 가수로 키울까요?
싱어송라이터.
<laughs> 싱어송라이터.
<laughs> 네.
아우, 괜찮네요. 네, 우리 심수봉 선생님처럼.
진짜.
자, 그렇다면 우리 심수봉의 미워요.
아.
태화의 목소리로 한번 주인장.
죽도록 사랑하면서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 보고 싶단 말도 한마디 전하지 못한 채 세월은 자꾸 편해만 가는데 잊으려고 애를 써도 못 잊고 술잔을 붙잡고 사랑의 노래를 붙잡고 남자 남자 남자의 눈물이 미워요.
딴딴딴따다.
따르고 싶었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 언젠가는 찾아주겠죠. 산 넘고 바다 건너. 어젯밤 꿈에 당신을 보았죠. 다시 한번 뜨겁게 사랑해주던 마지막 그 모습이 오늘 밤도 나를 울리네. 남자 남자 남자의 눈물이 미워요. 바보 같은 여자랍니다. 단 한 번의 추억만을 간직한, 그래도 당신만이 당신만이 사랑이에요.
당신만이 사랑해요.
남자 남자 남자의 약속이 미워요.
에브리바디! 오! 이거 확실히 알겠어요.
네, 네, 뭐.
약속이 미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잘하시네.
와, 심수봉의 미워요 잘 들었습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노래 어떤 노래죠?
아, 예. 두 번째 노래는 신유 선배님의 시계바늘 준비해봤습니다.
오, 신유 꽃미남 가수.
네.
트로트의 귀공자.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나이가 82년생.
정말 어려요. 그쵸?
맞아요. 키도 180이라고.
그러니까 키도 크고.
<laughs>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노래를 딱 처음 들었을 때 얼굴을 안 보고 그냥 노래가 좋다 생각했어요. 시계바늘 노래가 좋다. 그 떴더라고요.
근데 우리 태화 씨처럼 이렇게 얼굴을 안 보고 노래를 들었을 때, 아, 한 40, 50대가 불렀겠구나. 뭐, <laughs> 태화 씨는 눈을 감고 들으면 40, 50대인데 눈을 뜨면 깜짝 놀라.
네. <laughs> 아,
근데 신유 씨는 어떤 느낌이었어요? 처음 들었을 때?
조금 워낙 트로트 쪽에 나이가 젊은 가수분들이 이제 쏙쏙 나오는 때라서 어느 정도 젊기는 하시겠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네.
그렇죠.
저는 근데 틀려요. 제 목소리만 들으면 진짜 40대인 줄 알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그게 주변에 몇몇 분이 그러지 않고 많은 분들이.
그래요.
그렇죠.
맞아요.
와, 그것도 흔치 않은 기술이에요.
좋은 거겠죠?
네. 아무튼 뭐 그동안 살면서 우여곡절이 많으셨나 봐요.
<laughs> 네, 별별 우여곡절이 다. <laughs>
<laughs> 그것을 노래로 승화시키는 태화 씨.
네, 노래로 다 승화시키겠습니다.
그래요. 아우, 신유의 시계바늘. 사실 작사 작곡이 아버지가 해주셨다 그래요.
네. 맞아요.
신웅.
신웅 작곡가님.
아버지가 작사 작곡 해주시고.
부러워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렇죠. 신유는 노래하고.
맞아요.
이걸로 돈 벌고 대박 나고.
<laughs>
아, 그래요. 자, 태화의 시계바늘. 자, 지금부터 배워볼게요.
네. 제가 여자 키로 해볼게요. 우선은 사는 게 들어갈 때 그냥 좀 차분하게. 사는은 차분하게 하고 틀리게. 제가 불러볼게요. 우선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욕은 먹고 살면 되는 거지.
그렇지. 욕 안 먹고 살면 되는 거지.
네. <laughs> 해보세요.
자, 포인트가 뭔가요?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네.
떠냐.
욕 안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오.
술 한 잔에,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너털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자, 다시 한번 해서 술 한 잔에 시작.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너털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너털웃음
너털웃음
한번 <laughs> 너털 웃음 한 번.
아, 자, 그냥 웃지요. 네. 너털 웃음 한 번
웃어보자 세상아. 좋습니다.
아, 네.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바늘처럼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좋습니다.
미련 따윈 없는 거야, 이런가요? <laughs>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아, 아. 여기서 다 내려놓는다는 듯이. 아, 아,
아우, 정말 많이 내려놓는다.
<laughs> 이렇게.
<laughs>
아,
자, 땅이 꺼지듯 한숨을 한번 쉬어주면서
아, 아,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자, 태화의 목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시계바늘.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욕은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너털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아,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싫다 하는 사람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오호. 아, 좋네요.
네, 여자 키로 한번 불러봤습니다.
아, 그래요. 신유의 시계바늘. 노래 참 좋은데요.
이 노래가 참 좋아요. 제 <laughs> 친구들도 막 노래방에서 부른다니까요.
그래요. 2절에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다 좋아.
다 좋아?
<laughs> 다 좋아.
넷 중에 하나만 고른다면?
<laughs> 돈이 좋아.
<laughs> 돈이 좋지? 나도 좋아.
<laughs> 많으면 좋아.
<laughs> 많으면 좋아. 아, 참. 아, 그래요. <laughs> 자, 신유의 시계바늘까지.
아, 웃겨.
자, 오늘 심수봉의 미워요. 신유의 시계바늘. 탁월한 선곡인 것 같아요.
네, 재밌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즐거웠고요. 혹시 강서FM 청취자분들 중에서도 아, 이런 노래 트로트 정말 배워보고 싶어요. 그것도 태화 씨한테 혹시 이 자리에서 배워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뭐 이런 요청이 있으시다면 오!
오세요. 온나 온나.
네, <laughs> 그렇지.
<laughs> 태화의 온나 온나입니다.
온나 온나. 네, 그래요.
<laughs> 홍보, 깨알 홍보.
이렇게 홍보도 깜찍하게. <laughs> 깨알 홍보. 자, 그래요. 와주세요. 자리를 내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CD도 네, 드립니다.
드릴게요.
<laughs> 너무 준다.
사실 매진 임박 아니에요. <laughs> 드릴게요. <laughs>
<laughs> 자, 오늘 마지막 곡 전하실 노래 태화 씨의 어떤 노래로 준비하셨죠?
네, 태화의 X 같은 사랑 전해드리면서 저희 인사드릴게요. 네, 여러분 다음 주에 봬요.
싫어.
<laughs>
<laughs> 자, 수고하셨어요. 태화의 트롯 메들리 사랑해주세요.
안녕.
X X 이 X 같은 사랑아, 너의 사랑은 X야 고표야. 사랑하니까 떠나준다는 말, 배신자의 X 같은 말이야. 세상에 그런 사랑이 무슨 사랑이야. 길을 막고 울어 울어 울어봐. 사랑하니까 떠나준다 했니 X 같은 사랑아. 다시는 오지 마라 이 X 같은 사랑아. 사랑 사랑 이 X 같은 사랑아, 너의 사랑은 X야 고표야. 사랑하니까 떠나준다는 말, 위선자의 X 같은 말이야. 세상에 그런 사랑이 무슨 사랑이야. 죽어서도 사랑한다던 네가 사랑하니까 떠나준다 했니 X 같은 사랑아. 다시는 오지 마라 이 X 같은 사랑아. 세상에 그런 사랑이 무슨 사랑이야. 죽어서도 사랑한다던 네가 사랑하니까 떠나준다 했니 X 같은 사랑아. 다시는 오지 마라 이 X 같은 사랑아.